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루다 슈페너를 만들어 볼 건데요. 화면 보시면 수제빵을 저희가 만든 슈페너 크림에 찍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제 재료를 소개할게요. 먼저 연유 이십 그램, 에스프레소 쓰리 샷, 우유 백오십 밀리리터, 얼음, 컵에 둘러줄 초코소스. 저희는 저희가 만든 슈페너 크림을 준비했는데요. 그냥 생크림 준비하시면 되시고 마지막으로 시나몬 가루가 필요합니다. 이제 만들러 가볼까요? 먼저 컵에 에스프레소를 부어줄게요. 에스프레소를 부은 컵에 연유도 넣어줄게요. 연유를 다 넣어주셨으면 저어서 연유를 녹여주세요. 잘 보이게 방해물들을 치워줄게요. 이제 슬슬 다 녹여준 것 같죠? 이제 여기다가 우유를 넣고 우유랑 섞이도록 저어줄게요. 시원하게 드셔야 하니 얼음도 좀 넣어줄게요. 이제 컵에 초코소스를 둘러줄 건데요. 어, 한 두 바퀴 정도 돌려주시면 됩니다. 저렇게 돌려주시면 초코소스가 점점 흐르면서 예쁜 모양이 될 거예요. 이제 크림을 위에다가 저렇게 얹어주시면 되는데 양은 원하시는 만큼 얹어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이제 꾸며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하트 모양으로 시나몬 가루를 예쁘게 뿌려줄게요. 이제 판을 빼주면 저렇게 예쁜 하트 모양이 나타납니다. 예쁜 하트 모양이 되었죠? 이제 위에 오루다가 직접 만든 수제 빵을 저렇게 위에다가 올려줄게요. 저 빵은 크림에 찍어 드셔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으세요. 자, 이렇게 오루다 슈페너가 완성되었는데요. 다음에 더 맛있는 레시피로 돌아올게요. 안녕!